그렇게 말하시는 분들 중에 자기가 지내시는 분들은 없어요. 그런 것처럼 내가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서 받는 거고, 그러면 안 하는 걸 택하는 것보다는 간소하게 하면 되잖아.
제사 드리는 집은 무조건 잘 된다.
제사를 지내는 집안은 대체로 잘 된다로 바꾸겠습니다.
대체로.
어, 일단은 제사가 뭘까요? 저희 집에도 그렇게 얘기를 해요. 오셔서 저희 진짜 제사 잘 지내는데요 라고 해서 들어보잖아. 그러면 어떤 분들은 설 추석, 어떤 분들은 내 부모까지. 근데 원래 본래 제사란 우리 사 대 조상을 지내는 게 제사고, 그게 종갓집이에요. 옛날에 종갓집들 보면은 제사가 일 년에 열두 번 있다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. 그리고 설날과 추석은 차례지 제사가 아닙니다. 차례는 우리의 조상님들이 잘 드셨으면 하는 바람으로 설날에 어떠한 큰 명절에 추석에 곡식이 수확될 때 이럴 때 올리는 게 차례고, 한 분을 위한 게 아니잖아. 제사는 이분이 돌아가신 기일을 기리면서 지내는 제사잖아요. 근데 원래 원칙적으로 사 대인데 저희 할아버지 제사 잘 지내요. 할아버지만 있냐고. 저희 설날에 엄청 제사 끝장나게 지내요. 설날이 제사냐고. 여러분들이 조금 착각하시는 거는 내가 그냥 한두 분 제사를 지내는데 왜 저는 안 될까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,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한마디 더 하자면 그렇게 말하시는 분들 중에 자기가 지내시는 분들은 없어요. 또 우리 할머니가 제사를 되게 잘 지내시는데 우리 엄마가 제사를 잘 지내, 그럼 할머니는 엄마가 받아야지. 내가 이 제사에 어떠한 참여를 하고, 우리 옛날에 그런 말이 있어요. 종갓집에 장손이 항상 잘 돼. 종갓집에 장손이 제사를 지내니까 간단하지 않아요? 근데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사를 지냈었거든요. 제가 형보다 잘 됐어요, 항상. 그런 이유가 있단 말이지. 구슬하더라도 근데 저희 할머니인데 제가 지낸다고 돼요? 저희 엄마 아빠가 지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나 밥 주면 좋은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보면은 어떤 분이 돌아가셨어. 그럼 그분 가족이 아니라 남자친구가 구슬해주고 여자친구가 구슬해주는 경우도 있단 말이지. 그 사람을 위해서. 그렇잖아. 그런 것처럼 내가 어떻게 행하느냐에 따라서 받는 거고, 제사라는 기준은 사대를 통틀어 얘기하는 게 정석의 제사, 종갓집들의 제사라고 볼 수 있는 거고요. 제사 때 요즘에 또 그런 거 많잖아. 제사 안 지내기 캠페인 하듯이 명절도 안 하고 싶고 다 안 하고 싶다 그러잖아요. 그러면 안 하는 걸 택하는 것보다는 간소하게 하면 되잖아. 내가 음식은 하지 않고 간소하게 차릴 수 있잖아요. 그렇게 해도 제사는 충분히 돼요. 그거를 오히려 저한테 와서 왜 제 제사 잘 지내는데 안 돼요 라고 따지시는 분들 중에는 사대를 제사를 지내시는 분들도 없었지만 중요한 건 본인이 지내시는 분들은 없더라. 왜 조상이 나한테 해준 거 없이 저한테 왜 이렇게 하세요 라고는 말하면서 왜 조상은 넌 나한테 밥 안 줬는데 내가 너한테 왜 해줘야 되는 생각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. 상대성이잖아.
근데 오시는 분들이 그렇더라고. 저희 집안에서 제사를 지내는 거지 내가 제사를 지내는 건 아닌데 왜 안 되냐라고 물어보시면서 왜 조상들은 나한테 해준 것도 없이 이렇게 뭐 굿해달라고 하냐. 그거는 반대로 조상 입장에 생각하면 간단하죠. 저는 제사를 지낸다는 기준 자체가 정석적이지 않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잘 된다라는 걸로 바꿨습니다. 근데 정석의 제사를 제대로 제대로 잘 지내시는 분들은 큰 상문이나 어떠한 탈이 있지 않는 한은 되게 잘 사세요. 대부분. 거기에 이제 또 여기 댓글에 저희 집은 제사 잘 지냈는데 왜 그렇죠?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, 아까 제가 말했죠. 사대를 지내시느냐, 그리고 어, 이 집안에 본인이 제사를 지내시느냐, 혹은 우리는 아빠와 엄마 줄기잖아. 친가는 제사를 되게 잘 지내는데 외가는 안 지낼 수 있잖아. 그 영향이 나한테 올 수 있거든. 아무리 출가 외인이어도. 우리 유교 사상이 들어오기 전에는 여자들이 제사 지냈습니다. 남녀가 평등했어요. 오히려 그 시절이.